안녕하세요. 먼저 간단히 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현재 다인이라는 닉네임으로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으며 블로그 운영 경력은 약 십삼 년 정도 되었고 블로그 제작 및 코칭 업무를 현재 팔 년째 하고 있는 중입니다. 팔 년 동안 그 수천 개의 블로그를 만들어 왔고 그분들이 어떻게 해서 이제 성공했고 실패했는지 바로 옆에서 보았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드리는 말씀은 또 이론적인 게 아니라 백 퍼센트 순수히 제 경험에 의거해서 드리는 말씀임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블로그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을 위해서 블로그하는 목적과 블로그로 과연 얼마나 많은 돈을 벌 수 있는지 정말 솔직하고 리얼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로그라는 목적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수익과 상관없이 순수하게 개인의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나 취미로 하시는 경우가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돈도 벌 수 있는 부업을 목적으로 하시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본인의 사업이나 영업을 홍보해서 수익을 올리고자 하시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가 다 분리된 것은 아니고 하나의 블로그에 위 세 가지의 목적이 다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첫 번째 목적에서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목적으로 이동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첫 번째에서 두 번째 과정을 거쳐 현재 세 번째 과정으로 이동한 경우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왜 첫 번째에서 현재 세 번째까지 목적을 바꾸면서 이동했는지 제 경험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저는 블로그를 취미로 한 일 년에서 삼 년 정도 운영하다 보니 블로그 운영하는 방법도 어느 정도 익히게 되었고, 일일 방문자 숫자도 많이 늘어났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검색하면 일 페이지에 잘 나오는 블로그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블로그를 이용해서 돈을 한번 벌어봐야겠다는 욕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블로그에 구글 애드센스 같은 씨피씨 광고도 달았고, 링크, 어, 링크 프라이스 같은 제휴 마케팅을 통해서 씨피에이나 씨피에스 광고도 시작했고, 포스팅 한 건당 오천 원씩 받는 그런 일도 했었습니다. 먼저 블로그를 부업으로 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만약 십 년 전이라면 저도 블로그로 고수익이 가능하니 꼭 블로그 부업을 해보라고 권장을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대출이나 보험 등과 같이 단가가 매우 높은 그 씨피에이가 많았기 때문에 상위 노출이 잘 되는 블로그만 가지고 있으면 정말로 블로그 부업 하나만 가지고도 월급쟁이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출 씨피에이 같은 경우에는 한 건당 이십만 원 이상의 수수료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아주 단순하게 생각해봐도 하루에 한 건만 실적을 올려도 한 달에 육백만 원을 벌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한 달에, 어, 천만 원의 수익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은 그걸 왜 포기하고 안 하느냐, 그 이유를 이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구글 애드센스나 네이버 애드포스트 같은 씨피씨 수익은 고수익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면 하루 방문자 만 명이 나오는 블로그를 가지고 있다면 씨피씨 수익은 한 달에 삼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만약 네이버 인플루언서가 되면 그 단가가 높은 씨피씨 광고를 달 수 있지만 솔직히 하루 방문자 뭐 몇천 명도 어려운 우리 같은 일반 블로거들의 경우에는 씨피씨로는 절대 많은 수익을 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냥 아주 단순하게 만 명당 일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대출이나 보험 등과 같은 높은 수수료를 지급하는 씨피에이가 모두 사라졌습니다. 따라서 씨피에이로도 이제 고수익을 올리기가 아주 어려워졌죠. 그리고 블로그에 씨피에이 광고 포스팅을 자주 올리면 블로그가 저품질되어 버린다는 겁니다. 씨피에이로 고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상위 노출되는 블로그가 있어야 하는데 블로그가 저품질 걸리면 방문자 숫자도 십분의 일로 줄어들고 상위 노출도 어려워지고 수익도 그만큼 당연히 떨어지게 되겠죠. 참고로 씨피에이 광고로 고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물론 현재도 있기는 합니다. 바로 씨피에이 광고를 작성한 포스트를 네이버나 다음 등에 돈을 내고 광고를 하는 겁니다. 광고를 해서 내 포스트를 클릭하도록 유도하는 것인데 이건 상당한 광고비가 요구되는 사업적인 개념이라 뭐 쉽게 설명드릴 수 있는 방법은 아니라 오늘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씨피에이 광고를 그만둔 이유는 씨피에이 할 정도의 정성을 가지고 내 사업을 홍보하는 블로그를 운영하면 평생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하기 때문에 블로그를 사업용으로 운영하기 시작한 겁니다. 따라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권장해드리고 싶은 것은 먼저 블로그를 취미로 운영하시다가 기회가 되었을 때 이를 사업용으로 활용하시라는 겁니다. 만약에 내 가족이나 내가 직접 인테리어 등등과 같은 일을 시작하게 되면 내 블로그에 사업을 홍보하는 내용이나 작업 후기 등등을 올리면서 사업용으로 운영하시고, 만약에 내가 직접 사업을 하지 않더라도 가까운 친인척이 뭐 사업을 하게 되면은 내 블로그에 홍보하는 글을 올려서 만약 실적이 발생이 되면 일정 수수료를 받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블로그로 고수익을 올리고자 하시면 이 방법을 가장 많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로그 부업을 꼭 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경우에는 먼저 블로그를 최소 삼 개월 이상 운영하면서 글쓰는 연습을 충분히 하신 후에 씨피씨와 씨피에이 광고를 동시에 하시면 됩니다. 만약 엄청난 파워블로거가 되어 건당 몇만 원이 넘는 원고료를 받지 않는 이상 한 달에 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목표로 하신다면 씨피에이는 필수입니다. 씨피에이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에 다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고 정리하겠습니다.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블로그로 수익을 올리고자 하시면 먼저 수익과 전혀 상관없이 일상적인 정보성 포스팅 위주로 블로그 운영을 이, 삼 개월 정도 하면서 블로그 운영하는 방법도 배우고 글 쓰는 것도 충분히 연습하시고 블로그 지수도 충분히 올라간 다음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글 쓰는 연습이 충분히 되어야만 방문자를 고객으로 만드는 힘이 생깁니다. 오늘은 첫날이라 블로그 운영하는 목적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부터는 좀 더 자세하고 현실적인 내용들, 예를 들어 블로그 만드는 방법부터 블로그에 어떻게 글을 써야 네이버가 좋아하고 검색에 잘 반영되는지, 그리고 블로그 운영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현실적이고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